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의 길과 그의 어머니의 길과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열왕기상 이십이 장 오십이 절 말씀. 아멘. 오늘 열왕기상의 끝은 아합 왕이 죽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는데 그의 아버지가 온갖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 끝이 비참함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아하시야도 그의 아버지의 길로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사실은 그의 어머니 이세벨의 길에서 머무르지 않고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하시야는 아합을 뛰어넘어 하나님 앞에 악한 이들로 여겨지는 세 명의 모습을 답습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과 선지자를 미워한 부모 밑에서 자란 아하시야에게는 옳고 그름의 기준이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부모님이 한 그대로, 아니 그것을 넘어 더한 모습으로 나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말씀을 향한 부모의 태도와 가치관이 얼마나 자식의 미래에 결정적으로 영향을 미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 길을 걷고 계십니까? 그리고 어떠한 길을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보여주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생명의 길이 아닌 눈에 좋아 보이는 길로만 다니려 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오직 예수님께서 주신 한 길입니다. 그 한 길을 걷는 사람들이 많아질 때 자기 자신을 넘어 가정이 변화되고 사회가 변화되고 국가가 변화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오직 한 길의 사람으로 오직 우리의 길이 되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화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꼴보다 더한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 아하시야가 자기 자신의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여로보암의 악한 길로 나아가는 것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생명의 길과 선한 길을 저버리고 세상 사람들이 걷는 대로 똑같이 걸어갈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길을 그 길을 따라 이제 그 길을 주시기에 생명을 아끼지 않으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길을 걸어내는 한 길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다른 이들에게 이 생명의 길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고통 중에 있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덮어주셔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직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